하루를 여는 1분 묵상.
세상의 소리. 아하수에로 왕은 왕이 오른 지 3년 되던 해에 6개월이 넘는 긴 시간에 걸쳐 잔치를 열었다. 아하수에로 왕이 이처럼 화려한 잔치를 벌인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것이었다. 이처럼 놀라운 권세를 떨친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은 하나님 없이도 놀랄 만큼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하지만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 사람에게 생명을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누구도 단 하루도 살 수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고 속삭이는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한다. 또한 세상에서는 아하수에로 왕과 같이 힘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는 것이 상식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세상 한복판에 오셔서 사람들의 종이 되시고 그들을 섬기셨다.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어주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다. 성도는 자신을 높이며 살라는 세상의 소리를 거절하고 오로지 그리스도를 본받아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